짠. 오늘의 저녁 로손 편의점 로손 털기. 자, 일단 요런 게 있어요. 타마고 산도는 원래 세븐일레븐 게 유명하긴 한데 257엔. 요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와, 가라아게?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근데 6,000원이네. 오야코동이다. 오야코동. 이것도 646엔이네. 얘랑 얘랑 가격이 같다고? 나 유부초밥 좋아하는데. 451엔. 오리고기 같은데? 538엔. 아, 고민이 되는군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건 라면들인데 요거는 지금 먹을 순 없을 것 같고. 이게 뭐야? 소라 같은 것도 팔아. 술안주네 이런 건. 명란젓 파네. 가격 미정. 미정아. 와, 이거 치킨시장에서 먹었던 것처럼 이렇게도 파는구나. 138엔. 생고기를 이렇게 파네. 엄청 얇은 삼겹살 같다. 로손이 디저트가 유명하다고 했는데 크림 소보루. 아, 배고파요. 종류에서 하나를 고르고 면은 컵라면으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거의 만엔을 먹는 게 아닐까 싶긴 한데 이런 거는 바삭함이 생명이기 때문에 여기서 먹긴 좀 애매하고, 아, 애매합니다. 요런 거 맛있다고 했는데 이 삼겹살 덮밥 이런 거, 그거 한번 먹어볼게요. 삼겹살 덮밥. 요거랑, 여기도 신라면을 파는데 1250원. UFO를 좋아하는데 여기 UFO가 없네. 그 키친에 이 유부라면이 엄청 맛있다고 했는데 이게 엄청 맛있다고 하거든요. 유부 우동? 요거 한번 먹어봐야 되겠어요. 여기 엄청 맛있다고 하는데. 근데 숙소에 전자레인지랑 다 있겠지? 없으면 이거 그대로 들고 내일 먹어. 음료수는 뭘 먹어야지 맛있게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 안 먹겠습니다, 음료수는. 찐빵이나 먹어야지, 여기다가. 지는? 형은? 이 사 먹는 거보다 돈이 더 나올 것 같은데. 여기도 네이버페이가 됐는데 나중에 한번 해봐야 되겠다.
すみませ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밤바다.
진짜 큰 유부가 있네. 일단 호빵 딱 하나 남은 last one. 오, 일단 비주얼이 뭐야? 소 그냥 only 고기다. 고기빵 맛있어. 맛있다. 죽순? 고기랑 죽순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차슈덮밥, 차슈동이겠죠? 숟가락은 안 주셨네. 이렇게 한 떠서. 나쁘지 않은데? 한국에는 없는 맛입니다. 이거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지? 되게 되게 연한 간장 삼겹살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소스가 간장 삼겹살이 아니고 약간 전분기가 있거든요. 짭짤 달달한데 전분기가 느껴지고 약간 후추 맛도 느껴지고. 면 한번. 오, 면발이 느낌 있는데? 일단 국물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 오, 짤하고 진한 멸치나 가쓰오부시 육수의 우동이네. 진한 맛이네. 인스턴트에서 이런 맛이 약간 이런 느낌도 있어요. 아, 유부가 진퉁이네. 국물을 있는 대로 빨아먹어갖고 유부랑 면이랑 같이. 아, 인기가 있는 이유가 있네. 간편하게 먹으려고 편의점을 털었는데 식당에서 밥 먹는 것보다도 돈이 많이 나오고 배가 터질 것 같아요. 음식에 약간 진심인 나라. 아, 이제 자면 되겠네.